뭐야?
뭐야?
엄마.
응. 우빈아. 안녕. 엄마 이거 하고서 알려주면 안 될까? 이렇게 반찬을 자, 어제는 치킨을 시켜 먹었고 오늘은 다 갈게요. 과자랑 달래, 애호박, 참치 이렇게 사왔습니다. 달래가 너무 반가워서 사갖고 왔어요. 자, 달래, 그리고 알배기 줬다 먹다 남은 거, <laughs> 그리고 무도 좀 넣고 양파 넣고 이렇게 해서 된장국 끓일게요.
야, 우빈아.
내일 쉬는 날이야, 우진아. 아싸. 접대 먹던 거. 알았어. 엄마 우진이 믿어요?
뭐야?
엄마 우진이 믿어도 돼?
엄마 이게 뭐야?
뭐야?
이거 일로 와봐.
어?
일로 와봐. 네.
야, 이거 입고 노니까 너무 이쁘지 않냐?
응, 너무 귀여워.
엄마가 맴매한테 하나 때리면 알겠어.
엄마.
응.
어머?
아우 아파. 우빈아.
우와, 생겼다.
어쩜 이렇게 말을 잘해, 우빈이.
네. 아, 알차려줬어. 근데 아무리 안 갖고 있잖아.
응? 저란다. 형한테 절한다. 고마웠다고.
<laughs> 우빈아, 형한테 고맙다고 어떻게 했어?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오늘은 이렇게 해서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편집을 하고 집에 가려는데 여러분 이게 웬일입니까? 비가 너무 많이 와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 여러분? 뛰어야 하나요? 여러분, 오늘은요 제가 만들어 놓은 거 이거 지금 해동시켜 놨어요. 요거 굽고 그리고 된장찌개 끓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아이고.
엄마 다음 주에 뭐 하면 안 돼?
와우, 오늘도 역시 맛있겠네요. 안녕. 좀 더 넣을까?
아니야?
어?
여기도 반응이 이상해. 어디 있어? 알려줘. 제발, 제발, 제발.
<laughs> 엄마 이거 하고서 알려주면 안 될까?
응. 알겠어.
응. 이렇게 반찬을 만들어 놓을 때가 가장 뿌듯합니다.
있는데요?
짜잔! 오늘은 주말이니까 간단하게 반찬 하나만 만들어요. 오늘은 이렇게 해서 아이들만 먹일게요. 저는 뭐 주워 먹은 게 많아가지고 소화가 안 돼요. 맨날 요새 책 쓰느라 앉아만 있었더니 소화가 안 됩니다.
우와, 맛있겠다!
그만요. 나 또 해줘.
또?
여기, 우와. 이야, 예쁘다.
이것도?
여기 해줘.
엄마, 내가 만든 람비오사우루스 어때?
어디?
이거. 이것도?
우와.
아이고, 아이고, 엄마는 누워있는 게 제일 좋다. 이야, 예쁘다. 고마워.
네.
와, 예쁘다. 어제는 무지출했고요. 오늘 22일인데 친구들 고기 사갖고 올게요. 이렇게 해서. 자, 오늘은 친구들 삼양라면을 먹겠답니다. 집에 있는 삼양라면 2개. 12,000원짜리인데 요거 다 넣고 애기들이랑 친구들 주면 될 것 같아요. 자, 라면이랑요. 자, 촬영할 틈도 없이 먹고 있습니다. <laughs> 촬영할 틈도 없이. 12월 23일 명란젓이랑 계란을 사갖고 왔습니다. 명란젓 왜 이렇게 비싸요? 9,690원.
아이고 이뻐라. 우리 우빈이. 아이고 이뻐라. 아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짜잔.
이뻤어?
어머니
똥 치웠잖아.
또 치워?
참기름을 뿌려주고, 그리고 간장 하고 맛있겠다.
맛있겠다. 제 건 이렇게 했고요. 요건 애기 거 비볐습니다. 이 니글니글함을 잡아줄. 아우, 시원해.
이노야, 나랑 놀자 해봐. 시작.
노아 놀자.
<laughs> 이거 이뻐라.